우선은 이렇게 세팅을 끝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랜턴을 설치를 해서 이제 출입문이라는 걸 알려주게 됐고요. 여기다가 이제 좀 이따 밤에 불멍을 할 거고, 여기는 이제 랜턴, 식기류고, 행어, 물, 아이스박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콘하우스 삼 점 사오라는 텐트를 쓰고 있고요. 오늘 처음 게시하는 도요토미 기어미션 반사식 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영상 처음으로 찍게 되는 솔라캠프의 김정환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제 사이트고요. 이제 주변 캠핑장을 한번 구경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사이트 구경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비 삼 번 사이트는 바로 앞에다가 주차를 할 수 없어서 옆에다 이렇게 주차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이트들도 다 있고요. 그렇게 대규모 캠핑장은 아니고 소규모 캠핑장이에요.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생긴, 뭐냐, 곧 할로윈데이다 보니까 할로윈처럼 이렇게 많이 꾸며놨더라고요. 아무래도 오늘이 금요일, 토요일이다 보니까 좀 사람이 많은 것 같네요. 네. 캠핑장에 이렇게 할로윈데이 느낌 나게 이렇게 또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여기에 이제 사무, 관리 사무실이 있고요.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화장실이고, 여기는 여자 샤워실이네요. 이제 여기는 남자 화장실, 여기가 남자 샤워실, 그리고 여기가 개수대이고요. 개수대를 한번 볼게요. 개수대는 이렇게 공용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 개수대의 개수는 하나, 둘, 셋, 여섯, 여덟, 아홉 개가 있네요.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는 여기다 버리면 되고요. 간혹 보시면 사이트 안에서 담배를 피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흡연은 여기 흡연구역에서 해주셔야 돼요. 여기 보면 재떨이도 이렇게 있고요. 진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캠핑장이 깨끗하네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근데 밤에는 좀 쌀쌀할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이제 단풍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네요. 이제 진짜 가을인가 봐요. 이제 자리로 돌아가서 너무 배가 고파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먹기 전에 야식은 속초시장의 통통 오징어 순대하고 짜파게티 이렇게 같이 해서 먹을 거예요. 속초 오징어 순대입니다. 안이 완전 꽉 찼어요. 꽉. 계란에 묻혀서 불을 안 켰네요. 여러분 불을 꼭 미리 켜주세요. 이렇게 하고 식용유를 꼭 넣어주시고요.
이게 문어 한 마리가, 아, 문어가 아니구나. 오징어 한 마리가 이렇게 통으로 들어갔는데 냄새가 지금 너무 좋아요. 이번 짜파게티도 잘 끓고 있고, 지금 저쪽에서는 짜파게티를 끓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식이 다 완성됐어요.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 짜파게티부터 한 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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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다. 음. 음. 아, 미쳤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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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좀 양이 많을까 걱정하긴 했는데, 음. 이 정도 마시면 다 먹을 것 같아.
음. 여러분도 한입 하세요. 드시고 싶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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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네, 진짜. 여러분, 이거는 진짜 다음에 와서도 여기 캠핑장이 아니더라도 다음에 또 와서 캠핑 가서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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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도 먹었고 이제 소화할 겸 주변 산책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여기 애기들이 잘 놀고 있네요. 아, 여기는 파주에 있는 자유로 캠핑장이고요. 음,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가끔씩 캠핑장에서 이런 팻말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캠핑장 내에서는 절대 운전을, 캠핑장 내에서 운전을 하실 때에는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절대 감속 운전을 해주세요. 보면 애기들이 뛰어다니다 보면 갑자기 이게 훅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고, 사람들도 이제 주변에 돌아다니다 보니까 꼭 서행 운전해서 다녀주시기 바랍니다.
홍잎 바비큐하고 이렇게 반합에다가 어묵꼬치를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요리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다 완성을 했는데요. 여기 어묵탕하고 홍잎을 했습니다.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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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이 쏙쏙 빨리네요. 어묵꼬치도 하나 먹어볼게요. 아, 이거 겨울에 동계 캠핑할 때 먹으면 딱이겠는데? 음, 아, 오다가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남은 어묵탕을 먹어보려고 해요. 음, 어제 그렇게 먹고도 눈 뜨니까 배가 고프더라고. 음, 밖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날씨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제 제가 저녁 먹을 때보다 사람이 훨씬 더 많아졌어요. 이제 해가 뜨고 있고요. 어제 이제 이슬 내렸던 것들이 이제 마르면 철수를 할 겁니다. 물론 철수하기 전에 커피 한 잔 해야 되겠죠. 이 빵 제가 회사 사람들하고 같이 먹었었는데 맛있어요 진짜. 이게 보면 개별 포장돼 있어서 나중에 먹다가 남았을 때 다시 보관하기도 편하고요. 프라이팬에 한번 돌려서 먹으면 됩니다. 기름 한번 싹 둘러주고, 근데 기름이 좀 많네. 맛있겠쥬?
음, 맛있지. 배불러. 이거까지만 먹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캠핑장은 <clears throat> 자유로 캠핑장이고요. 파주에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첫 영상이다 보니까 많이 어설플 점이 있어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솔라캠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철수를 다 끝냈습니다. 깨끗하죠? 여러분들도 캠핑장을 이제 왔다가 이제 철수를 할 때는 이렇게 깨끗하게 해서 뭐냐 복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널널하구만. 미니멀해 미니멀해. 이제 집으로 복귀를 해볼게요. 바이. 잘 놀다가 갑니다. 후후 복귀. 안녕 스타라이스 친구. 고고싱.